안녕하세요. 주식을 연구하는 카이스트생 카이스탁입니다. 오늘은 이제 구독자분 중 디지캡 전환사채에 대해서 질문을 하셔서 전환사채랑 디지캡에 어떤 영향이 있을지, 그리고 전환사채에 따른 대응 어떻게 할지 제 생각 말씀드릴게요. 오늘 거는 이제 좀 길 것 같은데 기존 구독자분들은 끝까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환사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느낌 가져가실 수 있고, 매매하다 보면 전환사채 발행하는 기업이 꽤 많아서 아시고는 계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시작해 봅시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 년 동안 딱히 전환사채에 대해서 크게 신경을 안 쓰고 매매를 했습니다. 전환사채가 발행될 때 전환사채를 발행하는 이유를 보고 매매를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빚을 갚기 위해서 발행했다 이러면은 이제 매매를 하지 않았고, 사업 확장을 위한 투자를 위해서 발행했다 이러면 크게 신경을 안 썼습니다. 디지캡 같은 경우에는 뉴스를 검색해 보시면 이제 여기 이천십구 년도에 다산 일렉트론 인수를 위해서 육십억 씨비 전환사채를 발행했었습니다. 보시면 이제 회사 측은 양수 사유에 대해 전자제품과 컴퓨터 제조 및 도소매 판매 관련 부대사업에 대한 업무 및 투자 차원에서 결정한 것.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이제 다음과 같이 보시면 여기 육십억, 육십억을 발행을 했고, 사채 만기는 이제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일이고, 전환 청구 기간은 이제 여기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일일입니다. 이걸 보니 이제 디지캡이 하는 본업에서 도움이 되는 회사를 인수를 했다고 처음 매수할 때 판단을 했었습니다. 약간 애플에서 스마트폰이 주제품이고 에어팟과 같은 액세서리 느낌으로 좋은 시너지가 날 것, 나올 것 같다는 판단을 했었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 좋은 시너지였냐? 이걸 한번 봐볼까요? 이제 디지캡 분기보고서를 보면 여기 다산 일렉트론 보이시죠? 보시면 이십오 기, 이십육 기 매출액을 봐보세요. 소개 많이 증가했죠? 그리고 좀 더 보셔야 할 게 수출과 내수가 있는데 수출 비중이 훨씬 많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디지캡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면 아실 겁니다. 현재 미국의 주제품을 팔고 있다는 거를 그거랑 연동해 생각을 해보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끼워서 잘 팔고 있다고 해석이, 해석이 됩니다. 그럼 제가 초반에 판단했던 좋은 시너지가 나올 것 같다, 이게 어느 정도 느낌 있는 판단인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는 이제 씨비를 발행한 이유와 그 이유가 기업에게 좋은 시너지를 발휘하고 있다 라고 이제 정리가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볼게 씨비, 이게 대체 뭘까? 입니다. 뭘 하든 정의만 보면 대충 뭔지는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보시면 채권 플러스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선택권이라고 합니다. 좀 더 자세히 보면 처음 기업이 일 회 발행할 땐 보통의 회사채와 똑같지만 일정 기간이 지나 주식 전환권이 발동하면 투자자가 원할 때 채권을 주식으로 바꿔 주가 상승에 따른 차익을 볼 수 있는 구조다. 이제 어떤 건지 아시겠죠? 처음에는 사채로 들고 있다가 특정 기간 이후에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사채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식으로 전환하는 가격은 처음 사채 발행할 때 정해져 있습니다. 아까 처음 전환사채 발행한 걸 한번 다시 봐봅시다. 여기 전환가액 보이시죠? 사천팔백사십오 원 여기입니다. 어떤 건지 이제 아시겠죠? 사천팔백사십오 원에 육십억 원치 물량이 전환 청구하면 추가로 생긴다는 소리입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그럼 이제 이게 주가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한번 봅시다. 저도 이렇게까지 자세히는 처음 알아보는데 일단 같이 한번 봐봅시다. 아까 전환 청구 가능 기간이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부터 이십사 년 유월 일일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청구권 행사가 이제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오일에 이제 공시가 되었고, 전환 청구 내역 상장일이 이십일 년 사월 이십이일입니다. 그리고 금액이 얼마냐면 밑에 보시면 십억 맞죠? 십억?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예, 십억 맞네요. 십억 원치를 전환 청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남은 금액이 오십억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제 차트를 봐봅시다. 사월 오일이 어디, 어디 있냐면 이날입니다. 이날 장대 양봉 여기네요. 고점. 그리고 나서 주가가 밀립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잘 생각해보면 전환 청구를 왜 할까요? 당연히 내가 처음 발행한 가격보다 위에서 전환 청구를 해서 매도를 해서 차익을 보려고 전환 청구를 하겠죠. 이건 뭐 당연할 겁니다. 그러니 보통은 전환 청구권 행사 공시가 뜨면 악재로 받아들입니다. 시장에서는. 이유는 당연히 시세, 시세 차익을 위해서 매도하려고 하는 어느 정도 되는 금액의 주식이 발행되는 거니까요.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그러니 사월 오일에 공시가 나고 주가가 떨어집니다. 저도 차트랑 일일이 비교는 처음 해보는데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며칠 동안 이제 머물다가 빠진 겁니다. 이건 저도 잘 이해가 가지 않네요. 아, 이거 아시고 계세요. 저의 전환청구권에 대한 생각입니다. 전환청구권 행사해도 갈놈 갑니다. 갈놈이라 하면 회사 모멘텀 좋고 세력이, 세력이 있는 종목들은요. 그래서 저는 빚을 갚기 위하거나 본업이랑 동떨어진 사업 확장을 위한 사채 발행을 제외하고는 크게 신경을 안 씁니다. 여튼 다시 돌아와서 사월 오일에 공시가 나고 사월 이십이일에 상장됩니다.
사월 이십이일 보면 이제 보시면 요 날입니다. 요 날. 이것도 이상하지 않나요? 실제 발행했는데 여기서 보셔야 할 게 십억 해봐야 큰 주식수가 아닙니다. 여기 보면 여기 이십만 주 정도 되네요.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하루 거래량 보면 이제 그 정도? 이십만 주, 뭐 이십만 주, 삼십만 주에서 한 삼십만, 이십만 주에 삼십만 주 정도 발생하네요. 그럼 한 방에 못 파니까 며칠 동안 나눠서 매도를 했을 겁니다. 매도를 했다면. 근데 사실 우리는 여기서 매도를 했는지 그냥 횡보를 했는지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이제 그 사채 전환된 물량이 소화가 됐는지 안 됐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쵸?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정리를 해드리면 디지캡 같은 경우에는 전환 청구권 행사 공시가 나고 나서 기존의 시장에서 받아들이듯이 악재로 작용해서 주가가 떨어졌고 물량이 소화된지는 모르겠다, 이거입니다. 여기까지가 일반적인 시장에서 받아들이는 생각입니다. 다음은 이제 제 생각입니다. 이제 이걸 세력이랑 한번 연결해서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제 뇌피셜입니다. 이 부분 생각하시고 들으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전환사채를 가지고 있는 애가 세력이랑 연합인지 아닌지 구분을 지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첫 번째, 세력이랑 연합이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이 세력이면 어떻게 했을까요? 저가 세력이라면 주가를 들어 올리기 전에 전환 청구를 해서 물량을 받아와서 나중에 주가를 올릴 때 악재가 나오지 않게 할 것 같습니다. 그쵸? 아까 청구 기간에 보면 이십 년 칠월 일일부터 이십사 년 유월 일일입니다. 그럼 저 같으면 이 앞쪽에 이 앞쪽에 오천 원대, 오천 원대에서 다 넘겨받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지금 사채 들고 있는 애가 세력이랑 연합이 아니다는 생각을 지금 저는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세력이랑 연합이 아니다. 얼추 이제 차트가 이해가 됩니다. 여기 상승 부분이 이제 윤석열 관련주로 오른 부분입니다. 이제 슬 갈라 했는데 갑자기 전환 청구권을 행사를 해버립니다. 주가를 올리는데 상당히 거슬립니다. 그래서 윤석열 버스를 타지 않고 이거 처리하고 가야겠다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이건 전부 다 제 생각입니다. 전부. 그래서 저는 여기 횡보할 때 물량을 다 받은 것 같습니다. 현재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최근에 또 전환 청구권을 행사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십일 년 유월 구일 날 이번에는 이십육억 원치, 그리고 상장일은 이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입니다. 그리고 남은 게 이십사억 원치 되네요. 발표가 유월 구일이니까 차트에서 보시면 음, 이날이네, 이날. 이날이네요. 일단 주가는 아직 횡보 중입니다. 근데 지난번 전환 청구 행사 공시가 날 발표 후 육 일 정도 뒤에 하락을 했습니다. 이번에도 하락을 하는지 잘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저도 이번에 차트를 비교해 보면서 보는 건 처음이라 데이터를 쌓을 겸 유심히 볼 생각입니다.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눌렸다가 가도 크게 상관은 없는 자리라서 이번에 눌렸다가 하면 흡수하고 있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그때 더 매수할 생각입니다. 지금 증시 흐름 돌아가는 거 보니까 성장주는 이제 매수하기가 좀 애매한 포지션이고, 대성주랑 이제 인플레이션 쪽으로 자금을 더 넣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이 이제 이 차 발행 된 건데 이거만 흡수하고 다음 발행되는 삼 차 발행 정도까지 흡수하고 올라갈 듯 싶습니다. 윤석열 버스를 타야 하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에 대한 근거를 보여드리면 라온시큐어 보시면 여기 횡보할 때 있죠. 여기 저기 전부 다 전환 청구하는 물량을 소화한 자리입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오늘 마지막 청구권 행사한다는 공시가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이게 지금 팔 차, 팔 회차 걸쳐서 발행을 하고 있는데 오늘 유월 십오일 날 전환 청구 행사가 공시가 났고, 보시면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쭉 주기별로 이 공시가 났습니다. 계속적으로 전환 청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이천이십 년 이월, 이월부터 이제 삼월, 유월, 칠월, 팔월 쭉 계속 열팔 회차에 걸쳐서 공시를 했고, 그리고 오늘 마지막, 마지막 전환 청구를 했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디지캡은 현재 이번 거 소화하면 이제 약 삼분의 일만 더 소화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발행되는 거 금액 보면 이제 다음 삼 차 발행 때 끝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온 시큐어 차트에서 어느 시점인지 보면 남은 사채가 삼분의 일 정도 남은 지점인 얼추 요 정도, 요 정도 지점인 것 같습니다. 차트적으로 봤을 때 디지캡 포지션이, 디지캡이 지금 현재 여기고, 그 다음에 라온 한 요 정도 돼 보입니다. 아직 기간이 어느 정도 남았습니다. 근데 이게 항상 이렇게 되는 거 아니니까 좀 더 있다가 갈 수도 있고 주가가 바로 갈 수도 있어서 저는 이제 홀딩하면서 좀 더 사려고 하는 겁니다. 이런 전략의 근거는 이제 모멘텀 그리고 실적 모든 게 완벽하기 때문입니다. 아 그리고 아 이걸 말씀 안 드렸네. 전환되는 물량을 왜 소화를 할까요? 횡보를 하면서.
이 질문이면 사실 얘기가 다 끝난 겁니다. 예. 이제 여기서 각자 가치관에 따라서 선택의 순간이기도 합니다. 좀 더 기다릴래? 아니면 더 빨리 오르는 종목으로 넘어가야겠다. 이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셔야 할 겁니다. 저는 이제 왔다 갔다 해보니까 타이밍을 못 맞추더라고요. 멘탈적인 부분 때문에 이제 더 빨리 오르는 놈을 옮겼는데 옮기고 나서 하락하고 옮기기 전에 놈이 먼저 가고 이런 경우가 많아서, 그러니 이제 각자 그릇과 가치관에 따라서 옮길지 안 옮길지 고민은 좀 해보셔야 할 겁니다. 오늘 좀 길었네요. 전환사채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고 제 전략은 디지캡 전환사채 소화를 좀 더 할 것으로 예상되고 그 기간에 좀 더 매수할 생각, 이 정도로 저는 정리가 되겠네요. 네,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컷하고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